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꼬 냥꼬 신레전드 46장 대전쟁. 지금 울고축도 열렸고 여러가지 뭐 뽑기 이벤트도 있고 뭐 한데, 그냥 개복치는 뭐 뽑을 필요가 없고요. 개복치 뽑을 필요 없고, 울고축 있는데 지금 레어 티켓도 모인 것도 얼마 없고, 통조림도 그때 막 다 갖다 갈아버려가지고, 아 그때 쓰지 말고 여기다 쓸 걸 그랬어. 이제 그 단일 뽑은 다음 단일 뽑기는 이제 아무리 확정이어도 이제 안 뽑는 걸로. 이거 차라리 이거 돌리는 게 나아요. 아무리 봐도 이거 돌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거기서 그냥 간호사 두 번 중복 나오면 타격이 너무 크니까 차라리 확정이 없더라도 저거 돌리는 게 훨씬 더 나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까지는 어차피 빨리 신레전드 끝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여러가지 이벤트 스테이지도 별로 없어서 뽑기도 지금 티켓도 별로 없고, 그래서 일단은 신레전드 빨리 끝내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해리포차, 해리포터도 아니고 해리포차, 포차로 오거라 포차야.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뭐 타이타 정육점이네요. 드립이 좀 다른가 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맞죠? 다섯 번째 타이타 정육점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가 나오냐면 악마들과 초촌장이 나옵니다. 그렇군요. 초촌장이라. 초촌장을 어떻게 두드려 잡아야 될까? 악마와 초촌장. 그렇군요. 악마와 초촌장. 일단 악마라고 하면은 말이죠. 일단 백타 조금 필요 없어요. 왜냐면 저거라서. 아, 그리고 이거 악마 이거 <laughs> 사토로 하는데 악마 영 별로던데. <laughs> 악마 대항이 좀 너무 별로더라. 아, 난감한데 초촌장이나 코스모 정도 하나 정도는 일단은 넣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그 다음에 매드 클라운덕 들어가지고 우리 요거 무이즈에다가 캉캉이 좋고요. 캉캉이 좋고, 그 다음에 여기 요거 좋습니다. 우리 저기 짤탱이들 나올 때는 악마 짤탱이들, 쉴드 갖고 있는 악마 짤탱이들한테는 요게 또 그렇게 기가 막혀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그 다음에 고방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고방을 요즘은 꼬부카보다는 요 녀석으로 들어가지고 일단은 초촌장을 잡을 거. 근데 기본적으로 꼭 악마 대항이 아니더라도, 아 그래, 차라리 그러면 슈퍼카일 앞에다 들이밀고, 그냥 두드러 패는 걸로. 그 다음에 그렇게 하는 게 낫겠다. 일단 요렇게 해서 한번 가볼게요. 그 다음에 안 되면은 다른 방법으로 하나씩 바꿔가면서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습게 보지 말라냥. 라인 기니까 힘싸움 가는 것 같은데 뭐 요 정도면 뭐 힘싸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뮤가 버티고 어쩔 TV 저쩔 TV에다가 뒤에서 클라운 애기도 벅벅 치면서 초촌장은 우리 요걸로다가. 근데 뭐냐 너네들은 약간 별바다 <laughs> 냄새가 조금 나는데, 그래요.
자, 지금 업그레이드 화끈하게 해버립시다. 아유, 야, 저 삑살내면 어떻게, 야, 이 자식아. 삑살내면 어떻게 그거를 다시 물어. 아유, 저것도 못 물가. 자, 빨리 가. 그렇지. 지금 업그레이드. 초반에 돈 모이는 거 너무 좋다. 자, 이제 좀 털릴까요? 좀 털려줘. 그렇지. 좀 털려, 털려, 털려. 오케이. 캉캉이가 다 개체 공격일 때 또 이게 좋아요. 한꺼번에 안 밀고 그냥. 돈 모을 때는 아주 이상적인 거식이다. 좋아요. 이거 돈 모으는 거 전혀 문제 없겠는데? 진짜 힘싸움 제대로 해보라는 건가? 자, 지금 그냥 풀 가도 되겠다. 이 정도면. 아닌가? 이게 끝이니? 이게 끝이니? 아니야, 그럴 리 없을 거야. 또 나와. 뭐 하나로 나와봐. 그렇지, 계속 나와야지. 깜짝 놀랐잖아. 그렇지, 계속 나오란 말이야. 아마마, 아마마, 아마, 아마, 아마. 좋아요. 이러면 다 모았죠? 완벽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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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쉴드 깨버리고. 자, 이제 슬슬 가볼까요? 카이뮤, 너랑 구이즈까지. 그다음에 얘네 다 잡는 돈으로 일단은 먼저 너무 빨리 뽑아버리면 관종짓 해서 앞으로 가버리니까 그러지 말고 돈을 모은 상태에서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관종을 뽑는 걸로. 관종이는 관종스러우니까 관심이 필요한 녀석. 어쩔 TV 저쩔 TV. 야, 어쩔 TV 저쩔 TV 50레벨인데 저거 고뭉이 히트팩도 안 되는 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 놓은 거야? 가자. 쟤가 뭔지 모르겠네. 쟤 뭐였지? 아, 저주파동이구나. 망했네. 쫙, 그렇지. 이러려고 내가 카이뮤를 데려왔지. 어쩔 TV 저쩔 TV. 이 자식아 어디서. 어쩔 TV 저쩔 TV. 뭐야, 관종이 죽었어? 잠깐만. 카이뮤 빨리 까, 빨리 카이뮤, 카이뮤 까, 까, 까. 카이뮤 못 가니? 카이뮤 쉴드 브레이크. 아! 쉴드 브레이크를 못했어, 젠장. 망했는데? 어우, 해마까지 나오는데? 깠다. 이 까긴 깠는데 이제 없네. 나오래가. 카이뮤가 버텨. 카이뮤 버텨. 아유, 저거를. 야식아. 그렇지. 캉캉캉이하고 카이뮤하고 버텨.
뭐하냐? 갈뮤! 오! 안 터진다고요? 큰일 났네. 안 터질 줄은 몰랐는데 몰랐었어. 카이뮤 가자. 갈뮤! 아이, 저걸 못 갔나 본데? 어떡한담? 장클로드 간다? 가! 아유, 안돼! 갈뮤 안돼! 가! 아유, 젠장. 가봐. 어쩔 TV 저쩔 TV 가봐. 너라도 가봐. 아, 관종이가 전혀 쓸모없네 여기. 까고 갔나? 어? 까고 갔나 본데? 어우, 근데 또 있어! 와, 저건 좀 심각한데? 저건 좀 심각한데? 어쩔 TV 저쩔 TV 야! 진짜. 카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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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끝날 때까지 끝난 것도 아니야. 으아, 뭐 맞으면 안 되는데 그거 씨. 깡깡아, 쟤 잡아야 돼. 깡깡아, 깡깡아, 쟤 잡아보라. 돈 2배. 그렇지, 돈 2배 잡아보라. 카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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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하라 말이야. 방 아우 씨. 너 가, 너도 가. 같이 가. 카이모. 으아, 성 맞는다 씨. 어쩔 TV 저쩔 TV. 카이뮤가 까주고 어쩔 TV 저쩔 TV 때리면 되는데. 카이뮤가 못 가네. 어쩔 TV 저쩔 TV. 오케이 오케이. 대충 근데 감 왔어. 감 와버렸어. 어우, 쉴드는 깠는데 아, 아쉽다. 쉴드는 까불었는데 아, 된장. 아하, 오케이. 아하, 그렇구나. 하하하, 그렇구나. 24% 많이 깠네요. 오케이. 좋아요. 이거 하고 이 두 놈 빼야겠네요. 두 놈 빼고 근접 붙어서 좀 혼낼 수 있는 애를 좀 가야겠는데. 근접 붙어서 혼낼 수 있는 애라 뭐가 있을까? 근접부터 혼내버려. 아마테라스도 괜찮을라나? 차라리? 이 쉴드 브레이커는 없는 것 같은데. 멈춤은 여기서 그닥 큰 필요 없어 보이는데. 악마대한 캐들이 여기서는 좀 의미가 없는. 근접 붙어서 때릴 수 있는. 너 혹시 악마는 아니겠지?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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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접, 근접, 근절어, 접접, 근접, 근접. 그냥 연거리 가져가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럼 차라리? 데미지로?
그래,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캉캉이, 아니, 캉캉이 괜찮았어. 오히려 jellyfish가 지금 조금 의미가 없는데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Jellyfish는 그래도 초반용으로 막강하다. 와, 막강하다. 이거 딱 보는데도 막강하네 그냥. 초촌장에 나중에 그냥 뭐 다 밀고 나면은 저 악마 제 뭐야, 제 이름 뭐야? 아마 악마 쪼매니 도끼 제 잡으면은 끝납니다. 끝나요. 쟤는 끝나고 먼저 와다다다 한 다음에 캉캉이 뽑아야겠다. 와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자식아 날아가 버려. 돈 2배. 지금 어차피 만렙 만들 수 있다는 거 알았으니까. 쫙. 와자자자자자자자자자. 좋아요. 플랫까지. 자, 이제 좀 밀릴까요? 암마마 암마마마 암마마마. 시원시원하게 플레이해봅시다. 힘싸움 해봅시다. 아우, 야, 뭐하냐 너. 짠 짠 짠. 잠깐만. 아픈데? 짠. 더 안 나오니? 더 안 나오니? 짠. 아, 카이뮤가 좀 본능이 있나? 본능이 혹시 있으면 본능 풀 햄 만들어야겠다. 조금 말랑말랑한 느낌이 좀 있네. 완전 단단히로 만들기 위해서 방어력이라든지 이런 거, 공격력은 안 올려, 당장은 안 올려도 될 것 같고, 방어력 쪽으로다가 딱 찍어, 스탯 찍어가지고 그냥 단단하게. 본능이 있나 없나는 잘 모르겠는데. 자, 풀 빨리 돌리기 위해서 빨리빨리 뽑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뽑아. 그래도 1,500원이 남네. 관중이 쓸모없이 그냥 5,800원을 먹고 그냥 다 가버렸는데, 그보다 훨씬 좋은 덱 구성이다. 완벽하다. 가자, 힘싸움 해보자. 들어와. 아, 파동이었는데 나 저 파무캐 하나라도 갖고 올 걸 그랬나? 괜찮아요. 지금 파동 무시하는 애가 지금 저것도 있고. 자, 여기서 막아놓고 이제, 아이고, 저거 사이즈 안 나와가지고. 우샤! 하이 무사! 파무를 하나 가져왔었어야 되는구나. 아니, 빠르게 저거 잡아줘도 좋은데, 저거 초촌장 빠르게. 초촌장 빠르게. 그렇죠! 파무 필요 없어. 너 일로 와. 일로 와. 파무 필요 없어. 일로 와, 일로 와. 파무 필요 없어. 이 자식아.
근데 카이미만 계속 앞에 붙어주면은 끝납니다 이거. 좋아요. 쉴드도 까버렸네 또. 맞아. 어쩔 TV 저쩔 TV 자식아 맞아버려. 천동포를 일단 가만있어. 이 자식아 한 대 더 맞아야지. 근접 강캐야 이 자식아. 자, 그렇지. 그 다음에 같이 앞으로 가서 카이뮤가 파세트 그냥 내도 날아가 버리죠. 그냥 이거죠. 힘싸움 해보자 이거야? 나 웬만하면 50레벨 다 만들었어 이제. 어쩔 TV 저쩔 TV. 가이뮤. 와우, 너무 좋아요. 세핑 V 왔다. 세핑 V 쿨이 빨라가지고 이 녀석아. 세핑 V 이 자식아. 이거거든요. 괜히 어줍잖게 무슨 뭐 저거 뭐 파무캐 가져왔다가 힘 딸려가지고 빌빌 쌀 바에는 이게 더 화끈하고 좋다. 화끈해, 화끈해, 화끈해. 어우, 무이지 잘 버티는 거 보소. 무이지 잘 버티는 거 보소. 무이지 잘 버티는 거 보소. 밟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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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뭐 이제 좀 힘을 못 쓰는 아마테라스라든지 이런 거 대신 파무 가져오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laughs> 힘을 못 쓰는 저런 녀석들 데려올 바에는 파무가 더 나아 보인다. 그거는 어쩔 수 없는 팩트. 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렇지. 가버리세요. 그냥. 안 돼요. 뭐, 파란색으로 페인트 칠했다고 뭐 당황할 줄 알았어? 어설퍼, 어설퍼. 이런 걸로 날 자극시킬 수 없어. 안 돼, 안 돼. 더 색색, 형형 색색이 칠해가지고 더 강해져서 돌아오라. 이 정도 가지고 날 자극시킬 수 없어. 완벽했다. 아하, 그러나 보상이 벽돌 참숯이라뇨? 역시 해리포차. 그렇군요. 아, 수타 우동워즈가 나오네. 이번 드립 좀 괜찮았어? 이번 드립 좀 괜찮아 보여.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는 듯한 냥코대전쟁 아주 흡족합니다. 좋습니다. 해리포차 마무리 지었고요. 이제 내일 스토 우동 해놓고, 아, 자꾸 욕하지 마. 아씨, 뽑고 싶잖아. 통조림 다 박아 <laughs> 뽑고 싶지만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이렇게 무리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내일 아마 신레전드가 마무리 되겠네요. 여러분들 빠르빠르게 영상 녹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바.